우리는 아시아 외환위기를 태국에 거쳐 말레이시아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외환위기에 빠지면 섭섭한 나라가 있죠. 그 나라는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몇몇 사람들은 아시아 외환위기가 우리나라에서만 발생한 걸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타 다른 아시아 국가들은 어떻게 외환위기를 대처했고 내부적인 혼란은 어떤 방식으로 해결했는지 잘 알지 못하죠. 아시아 외환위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아시아 국가들이 겪었던 경기 침체 사례이고 각국마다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방식은 미세하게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 다룰 인도네시아는 경제를 안정화하기 위해 여타 아시아 국가들처럼 아이엠에프 금융지원을 요청했지만 그에 따른 후폭풍은 엄청났습니다. 인도네시아 외환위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간략하게 외환위기 이전에 인도네시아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약 이억 명의 인구 집단을 가지고 있고 이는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억 명이 우리나라처럼 단일 민족이 아닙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발생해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한마음 한뜻으로 집에 있는 아기 돌반지, 예물반지 같은 걸 들고 와서 나라 살림에 쓰라고 자진해서 금모으기 운동에 참전하는 국민은 우리나라밖에 없을 겁니다. 그에 반해 인도네시아는 이질적인 국민들이 혼재해 있고 인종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교와 문화가 섞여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십육 세기 초에 포르투갈에게 식민 통치를 받다가 네덜란드에게 식민 통치를 당하고 천구백사십이 년부터는 일본에 의한 식민 통치를 경험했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열강들에게 관심의 대상이었던 이유는 아시아 길목에 위치한 지리적 요인도 있겠지만 이억 명의 잠재적 내수시장과 원유가 나오는 산유국이었기 때문에 열강들의 식민지로 계속해서 전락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네시아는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패망과 함께 초대 대통령인 수카르노를 주축으로 인도네시아 독립을 선언합니다. 수카르노는 처음에는 의회민주주의를 표방했지만 초기 국가 시스템을 확립할 때 다양한 민족과 종교를 가진 집단들의 합의를 도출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겠죠. 이러한 중앙 집권적인 권위의 부재는 너무나 많은 부패와 정치적 불안정을 야기했고 이로 인해 의회는 너무 비능률적이었습니다. 결국 의회민주주의는 실패로 끝나고 수카르노는 교도민주주의를 제창하는데 말이 민주주의지 그냥 독재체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재를 하려면 군의 힘을 키워야 합니다. 하지만 군부의 힘이 커질수록 결국 자신이 설 자리가 점점 사라지는 법이죠. 수카르노는 점점 커져가는 군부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공산당 세력을 키우게 되는데 당시 냉전체제에 있었던 미국 입장에서 수카르노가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철저한 반공주의자였던 보안부대 사령관인 수하르토가 수카르노 대통령을 쿠데타로 전복하며 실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산당을 불법화하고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친공산 세력을 대대적으로 청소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수하르토는 인도네시아에서 입지를 강화하면서 천구백육십칠 년 수카르노에게 대통령직을 넘겨받게 됩니다.
대통령이 된 수하르토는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대통령직에 일곱 번 연임에 성공을 하며 약 삼십이 년간 장기 집권을 하게 됩니다. 수하르토도 독립운동가 출신임과 동시에 군인이었는데 군부 세력이 정권을 잡게 되면 항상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본래 군인의 임무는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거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뿐만 아니라 경제, 정치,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 개입을 하면서 더 강력한 중앙 집권적 통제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수하르토는 다민족 다종교로 구성된 이억 명의 인구를 통제하기 위해 단일 국가주의와 국가 경제 발전이라는 목표하에 소수 지도층이 정치와 경제를 모두 주도하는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를 유지했었습니다. 당연하게 권위주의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반발이 존재하고 비판하는 세력들이 있었지만 이런 사람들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 발전의 목표를 저해하는 반역자로 몰아가며 더욱더 지배구조를 고착화시켜 나갔죠. 이러한 공공연한 인권 탄압과 독재 정치가 약 삼십이 년 동안 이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인도네시아의 고속 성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하르토 정권하에 이루어진 모든 문제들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인도네시아에 가려져서 표면화되지 않았던 거죠. 국민들이 그래도 먹고 살만하니까 그렇게 흘러갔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 성장세가 멈추면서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국민들 입장에서 당장 식량값이 올라서 굶어 죽거나 군인들에게 맞아 죽거나 둘 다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대중들에게 퍼지는 순간 독재 체제는 쉽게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재 정권 체제하에 오랫동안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선 필수적으로 경제성장이라는 꼬리표가 따라와야 하는 겁니다. 인도네시아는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 내수 시장이 컸기 때문에 수출 중심과 함께 내수 중심의 성장 또한 가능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인 내수 시장을 매력적으로 보는 선진국들도 당연히 존재했겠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산유국 아니겠습니까? 돈방석을 깔고 앉은 부분이죠. 수하르토 집권 당시 천구백칠십 년대에 두 차례에 걸친 오일 쇼크로 인해서 인도네시아 재정 수입은 굉장히 풍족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 다른 아시아 국가들이 오일 쇼크로 경기 침체를 겪을 때 인도네시아는 연평균 칠 퍼센트 이상의 경제 성장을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오일머니 덕분에 인도네시아는 본격적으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자본자유화와 금융자유화 조치를 점진적으로 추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금융자유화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실시하는데 먼저 국영은행의 예대금리를 자유화하고 외화예금에 관련되어 있는 각종 세금을 철폐하며 이자율을 자유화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자본시장에 새로운 금융상품들을 도입하면서 원활한 유동성 공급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에는 신규은행 설립을 자유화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금융감독 및 단기금융상품의 다양성을 추구하며 단기금융시장 규모를 확대하기 시작했고 이와 함께 증권시장에 대한 규제까지 완화하기 시작하죠.
가장 먼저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상장 기업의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허용했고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에는 최초의 민간 증권거래소라고 볼 수 있는 수야바라 증권거래소 설립을 허가하며 외국과의 합작 증권회사 설립까지 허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부터는 외국인들의 투자 지분 소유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면서 백 퍼센트의 외국인 투자 증권을 허용하게 되죠. 이러한 인도네시아의 금융 자유화, 자본 자유화 조치는 직간접적으로 엄청난 외국 자본을 유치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 규제 방식을 포지티브 방식에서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하게 되는데, 포지티브 방식은 원칙적으로는 모든 거래를 제한을 하고 예외적으로 가능한 거래들을 리스트로 만들어 규제를 했다면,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된 순간부터 금지되는 리스트를 명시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되면 리스트에 명시되어 있는 규제들이 아니라면 자유롭게 외국인들이 거래를 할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본시장을 개방하는 조치는 너무도 당연하게도 외국 자본이 유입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부동산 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전반적인 인도네시아 경제가 과열 기미가 보이기 시작하게 되죠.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정말 시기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똑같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본시장 개방의 흐름을 보면 마치 우리나라 같다는 느낌도 받죠. 수하르토의 지휘 아래에 인도네시아는 엄청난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인구가 워낙 많다 보니 내수시장 또한 경제성장률을 견인하면서 다른 국가와 비교했을 때 무역 의존도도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통화 시스템 또한 여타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태국이나 한국처럼 환율을 달러에 고정시켜 놓고 환율 변동폭을 굉장히 좁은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밴드폭을 탄력적으로 운용했었습니다. 루피아 환율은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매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씩 절하를 해왔기 때문에 환투기를 하는 투기자들 입장에서도 환율이 변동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존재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일 태국 바트화가 폭락했을 당시에도 많은 전문가들이 인도네시아의 외환위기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은 것으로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나름 아시아 국가에서 환율 변동폭을 탄력적으로 운영함과 동시에 인구 이억 명을 보유한 든든한 내수시장 플러스 석유가 나는 나라, 여기에 더 얹어서 외국 자본 유입을 통한 사회 간접자본 인프라 투자와 수출 주도 전략까지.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물가 상승률은 양호한 편이었고 무역 수지는 흑자를 유지했으며 미국과 단기금리 차이 또한 큰 간격을 유지했던 인도네시아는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